축구의 월드컵과 챔피언스 리그, 야구의 월드시리즈, 미식축구의 슈퍼볼은 특정 스포츠 종목에서 최고의 대회를 지칭합니다. PGA 골프에서도 4개의 메이저 대회가 있는데 그중 단연 최고는 마스터스 토너먼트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골프협회에서 주관하는 US 오픈, 영국 왕립골프협회에서 주관하는 디 오픈, 미국 PGA에서 주관하는 PGA 챔피언십과는 달리 마스터스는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대회를 주최합니다. 따라서 매 대회마다 경기장이 바뀌는 다른 메이저 대회와는 달리 마스터스는 매년 같은 곳에서 대회가 열리는 게 특징입니다. 반갑습니다. 도그골프입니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은 미국 조지아주 오거스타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1932년 20세기 최고의 아마추어 골퍼이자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바비 존스가 그의 절친한 친구이자 뉴욕의 부유한 금융가이던 클리포드 로버츠와 함께 만들었고 1933년 1월에 공식적으로 개장했습니다. 두 사람은 겨울에도 날씨가 포근한 이 지역의 울창한 산림과 부동산을 매입하고 스코틀랜드의 유명한 골프코스 설계자이자 변호사인 앨리스타 맥켄지 박사에게 의뢰해 혼과 정열을 쏟아부어 골프코스를 완성시켰습니다. 1934년 바비 존스는 세계적인 유명 프로들을 초청해서 오거스타 내셔널 인비테이션 토너먼트를 개최했고 5년 뒤인 1939년부터는 마스터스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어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매년 4월 둘째 주에 대회가 열리는데 2020년은 코로나 여파로 11월에 개최됩니다. 참고로 2차 세계대전으로 3년간 대회가 없었는데 코로나 이거 정말 지긋지긋하네요. 아무튼 취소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대회가 열리니 골프팬으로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은 오직 이 대회를 위해 1년 중 5개월 이상을 휴장하면서 코스 관리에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클럽 회원은 300명 이내라고 알려져 있는데 원래는 미국 최상류층 남자만이 엄격한 절차를 거쳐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워렌 버핏, 빌 게이츠가 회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잭 니콜라우스도 명예의 전당 멤버의 자격으로 현재 회원입니다. 초창기에는 공동설립자 로버츠가 골퍼는 백인, 캐디는 흑인이라는 원칙을 내세워 운영하다 1990년대가 되어서야 흑인 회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금녀의 벽이었던 오거스타 골프 코스는 2012년이 되어서야 여성 회원 2명을 받을 정도로 폐쇄적인 운영을 했습니다. 참고로 그 여성 회원 2명은 라이스 전 미국 국무장관과 기업가인 달라 무어입니다. 멤버십 회원이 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초대를 받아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회비는 만에서 3만 US달러, 약 1200에서 3600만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회원이 이곳에서 플레이하기 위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클럽 회원 300명 중 한 분과 친분이 있으면 회원과 동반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대충 친하면 안되고 많이 친해야겠죠. 왜냐하면 회원이 비회원을 동반할 수 있는 횟수가 1년에 4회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마스터스 챔피언과 친분이 있으면 동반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간단히 코스 속에 가보겠습니다. 1번 홀부터 18번 홀까지 모두 별칭이 존재합니다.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에서 자라는 꽃과 나무 이름이 관계가 있는데 1번 홀 티 올리브, 2번 홀 핑크 도그우드, 3번 홀 플라워링 피치부터 16번 홀 레드버드, 17번 홀 난디나, 18번 홀 홀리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후반 9개 홀에는 공포의 아멘 코너인 11, 12, 13번 홀이 있습니다. 이 3개의 난코스는 기도를 올리지 않고는 3개 홀을 무사히 통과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라운딩 가면 아멘 코스는 18개입니다. 아멘 코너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붙인 사람은 미국의 유명한 골프 작가 허브 위렌 윈드시아입니다. 17번 홀에는 아이젠하워라는 나무가 있었는데 전 미국 대통령 드와이트 아이젠하워가 플레이할 때마다 티박스에서 약 200m 앞 왼쪽에 있는 나무를 계속 맞춰 골프장 관계자들에게 해당 나무를 제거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결국 거절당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2014년 매우 추운 날씨를 견디지 못해 나무가 죽어버리자 그제서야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벙커는 일반적인 모래가 아니라 노스캐롤라이나 채석장에서 나오는 물질로 채워진다고 합니다. 직원, 클럽 멤버, 갤러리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규칙은 엄격하기로 유명합니다. 언론인을 제외하고 핸드폰 혹은 전자기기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경기 영상 보시면 핸드폰으로 사진 혹은 동영상을 찍는 갤러리는 볼 수 없습니다. 또한 이동 시 뛰면 안되고 크게 얘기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선수가 실수했을 때는 환호하거나 응원 소리도 내서는 안됩니다. 마스터스만의 우승자 전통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 있는데 바로 그린 자켓과 챔피언스 디너입니다.
먼저 그린 자켓은 마스터스 대회의 시그니처이죠. 우승자에게 그린 자켓을 입혀주는 장면은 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디오픈이 개최되었던 영국의 로열 리버풀 골프클럽 만찬에 참석한 회원들이 모두 붉은색 자켓을 갖추어 입은 것을 본 바비 존스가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을 설립하면서 회원들에게 그린 자켓을 입도록 한 것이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1937년 처음으로 마스터스 대회 기간 중에 회원들에게 그린 자켓을 입도록 했고 1949년 대회부터 우승자에게 그린 자켓을 입혀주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 그린 자켓의 주인공은 타이거 우즈와 함께 PGA 통산 최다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샘 스니드입니다. 그린 자켓은 일단 우승자에게 수여했다가 1년 후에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에 반납해야 하며 클럽이 그린 자켓을 영구 소장합니다. 대신 우승자는 똑같이 복제된 그린 자켓을 받습니다. 우승자는 오거스타 내셔널을 방문하거나 플레이를 할 때 회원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그린 자켓을 착용해야 합니다. 전년도 우승자가 새 우승자에게 그린 자켓을 입혀줘야 하는데 1966년 잭 니콜라우스가 전년도에 이어 2년 연속 우승하게 되자 주최 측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니콜라우스가 직접 자신이 그린 자켓을 입는 것으로 일단락되었죠. 이후 룰을 개정하여 닉 팔도와 타이거 우즈가 2년 연속 우승할 때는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 회장이 그린 자켓을 입혀주었습니다. 호주산 양모를 주재료로 제작되는 그린 자켓은 우승자에 따라 크기가 달라질 수 있어 미리 다양한 치수의 그린 자켓을 여벌로 준비해 두었다가 대회가 끝날 무렵 우승자에게 맞는 치수를 골라 시상식 때 사용합니다. 2회 이상 우승자에게는 새로운 자켓을 주는 게 아니라 보관 중인 자켓을 입혀줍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바뀌면 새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챔피언스 디너입니다. 1952년부터 전년도 챔피언이 과거 우승자와 클럽 임원진을 초청하여 마스터스 토너먼트 개최 2일 전 화요일 저녁 식사를 대접합니다. 메뉴를 직접 선택하고 식사 비용도 모두 지불하죠. 2020년 챔피언스 디너는 전년도 우승자인 타이거 우즈가 준비했는데 메뉴는 초밥, 회, 스테이크, 치킨 파히타이고 후식은 밀크쉐이크입니다. 1998년 우즈가 챔피언스 디너 후식으로 밀크쉐이크를 준비했었는데 그때 당시 레전드 진 사라젠과 샘 스니드가 밀크쉐이크를 먹는 모습이 뇌리에 강렬하게 남아있어 이번에도 밀크쉐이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언젠가 한국 선수가 챔피언스 디너로 비빔밥이나 국밥을 대접하는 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승자의 혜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기준 우승 상금은 약 24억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린 자켓을 받고 평생 동안 매년 마스터스 대회에 초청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3개 메이저 대회와 PGA 투어에 5년 동안 출전이 보장됩니다. 추가로 페덱스컵 포인트 600점, 세계 랭킹 포인트 100점을 받습니다. 또한 한 명의 게스트와 연 1회 오거스타 내셔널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우승자가 정해진 직후 트로피에 우승자의 이름을 새겨 클럽하우스 내에 전시하고 우승자에게는 실물을 축소 복제한 트로피와 골드 메달을 수여합니다. 주요 우승자 기록을 살펴보면 마스터스 초대 우승자는 호튼 스미스이고 최다 우승자는 잭 니클라우스, 2회 연속 우승자는 잭 니클라우스, 닉 팔도, 타이거 우즈입니다. 한국인 최고 성적은 2004년 최경주 선수가 기록한 3위입니다. 4대 메이저 골프 대회 중 역사는 가장 짧지만 가장 임팩트 있는 마스터스 토너먼트 대회는 언제나 골프 팬들을 설레게 합니다. 2019년도 타이거 우즈가 스포츠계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컴백 무대를 보여줬던 장소도 바로 마스터스 대회죠. 앞으로 더 멋진 기록과 선수들의 플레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도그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도와주신다면 저희 도그골프 지속가능 경영이 가능합니다. 사랑합니다.